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데이터 분석 방법을 정리해드리는 데이터인사이트연구소의 김진서 소장입니다. 혼자서 시작하는 보건의료 데이터 통계 분석은 의학 연구를 주제로 하여서 설계에서 분석까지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덟 번째 의학 연구에서 꼭 필요한 로지스틱 회귀 분석의 이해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에 앞서서 목차를 훑어보겠습니다. 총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로지스틱 회귀 분석 데이터 유형. 두 번째, 로지스틱 회귀 분석의 활용. 세 번째, 오즈비, Odds ratio의 해석. 세 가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로지스틱 회귀 분석 데이터 유형입니다. 로지스틱 회귀 분석은 종속 변수 y가 이분형 변수인 데이터 분석에서 사용을 합니다. 독립 변수는 연속형, 범주형, 이분형을 포함하고요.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이분형 변수란 카테고리, 즉 범주가 두 개인 변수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서 0 또는 1, 예 또는 아니요와 같이 두 가지 카테고리로 나눠지는 변수를 이분형 변수라고 합니다. 독립변수가 두 개 이상인 다중 로지스틱 회귀 분석을 예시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보이시는 도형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독립변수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독립변수는 이분형 자료입니다. 0이 아니요, 1이 예로 코딩된 흡연 여부라는 변수이고요. 두 번째 독립변수는 연속형 자료입니다. 주당 운동시간으로 계산되는 운동량을 두 번째 독립변수로 설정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결과 변수인 종속 변수 y는 0이 아니요, 1이 예 라고 코딩된 고혈압 여부로 설정했습니다. 우측에 설명드린 예시와 같이 종속 변수 y가 이분형일 때 로지스틱 회귀 분석을 사용할 수 있고요. 독립변수는 이분형 또는 연속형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참고로 이 종속 변수가 연속형인 경우에는 로지스틱 회귀 분석이 아닌 선형 회귀 분석을 사용해야 합니다. 따라서 흡연 여부, 운동량이 독립변수이고 고혈압 여부가 종속 변수인 데이터 분석에는 로지스틱 회귀 분석이 적합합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로지스틱 회귀 분석의 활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로지스틱 회귀 분석의 역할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 분류, classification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주어진 임상 데이터에서 어떤 요인이 종속 변수에 영향을 미칠까 관심이 있는 경우에 분류에 초점이 맞춰집니다. 따라서 주어진 현재 임상 데이터로 통계적인 해석을 통해 임상적으로 유의미한 요인, 즉 risk factor를 찾는 데 중점을 둡니다. 분류를 예를 들어보자면 흡연 여부와 운동량 같은 독립 변수들이 고혈압 발생에 미치는 영향, 즉 분석 결과로 흡연 여부가 또는 운동량이 고혈압 발생 위험을 몇 배 증가시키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머신러닝 알고리즘의 하나로서 예측, prediction 용도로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미래의 특정 사건의 발생 가능성이 얼마나 될까 예측하는 목적으로도 사용이 되는데요. 이때 학습 데이터로 예측 모델을 만들고 검증 데이터로 예측 성능을 평가합니다. 다시 말해서 training set에서 모델을 생성하고 test set에서 예측을 함으로써 학습된 모델이 새로운 데이터에서도 동일한 성능을 유지하는지 평가하는 데 사용됩니다. 이때 결과는 성능 지표를 통해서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오즈비, odds ratio의 해석을 살펴보겠습니다. 오즈비란 독립변수가 종속변수에 미치는 상대적 영향력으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우측의 예시를 통해서 오즈비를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예시와 동일하기 때문에 상세한 내용은 생략하고 현재 오즈비를 해석하는 부분에 대해 설명을 덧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독립변수 중에서 오즈비의 해석에서는 흡연 여부를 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독립변수인 흡연 여부가 종속변수인 고혈압 여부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할 때 흡연에 대한 오즈비가 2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연속형 독립변수인 운동량에는 오즈비가 0.5라고 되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오즈비란 독립변수인 흡연 여부를 가지고 판단할 수 있겠는데요. 비흡연자의 odds분의 흡연자의 odds를 통해서 오즈비 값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때 odds라고 하는 값은 사건 미발생 확률분의 사건 발생 확률입니다. 다시 말해서 여기 사건은 종속 변수에 해당되는 고혈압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비흡연자에서 고혈압이 발생하지 않을 확률분의 고혈압이 발생할 확률이 이 오즈비의 분모가 되고요. 분자의 경우 흡연자에 대한 odds이기 때문에 흡연자에서 고혈압이 발생하지 않을 확률분의 고혈압이 발생할 확률이 분자로 가게 됩니다. 따라서 오즈비라고 하는 것은 해당 예시에서 흡연자일 경우에 비흡연자보다 고혈압 발생 확률이 몇 배 더 증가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때 예시에서는 오즈비가 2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해석을 해보자면은 흡연자는 비흡연자에 비해서 고혈압 발생 확률이 2배 더 증가한다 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운동량에 대해서 해석도 해보자면요. 오즈비가 0.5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운동량이 한 단위 증가할수록, 즉 1시간 증가할수록 고혈압 발생 확률이 50% 감소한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독립변수의 변화로 오즈비를 해석할 수 있었는데요. 이와 같이 오즈비가 1보다 클 때는 독립변수가 종속변수의 위험을 증가시킨다라고 해석합니다. 독립변수인 흡연 여부가 종속변수인 고혈압 여부의 위험을 증가시키는지 오즈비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오즈비가 0.5인 사례도 설명드렸는데요. 이와 같이 1보다 오즈비가 작을 때는 독립변수가 종속변수의 위험을 감소시킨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예측 연구의 결과를 오즈비로 해석했다면 이 결과가 정말 통계적으로 유의미한지 판단을 해야 됩니다. 이때 p-value로 유의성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일반적으로 0.05보다 p-value가 작게 나오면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결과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오즈비와 함께 p-value도 확인해야 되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의학 연구에서 꼭 필요한 로지스틱 회귀 분석의 이해를 세 가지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로지스틱 회귀분석 데이터의 유형은 이분형 종속 변수여야 했고요. 독립변수는 연속형, 이분형을 포함한 범주형 모두 가능합니다. 두 번째, 로지스틱 회귀분석의 활용입니다. 어떤 요인이 종속 변수에 영향을 미치는지 관심이 있을 때 분류를 사용할 수 있고요. 미래의 특정 사건의 발생 가능성을 예측할 수도 있었습니다. 세 번째, 오즈비의 해석은 분류의 맥락에서 중요한 의미가 있었고요. 사건이 발생할 확률의 비율로 해석을 했습니다. 의학 연구에서 가장 많이 쓰인다고 할 수 있는 로지스틱 회귀 분석에 대해 오늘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들께 꼭 필요한 도움이 되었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혼자서 시작하는 보건의료 데이터 통계 분석의 시리즈가 마지막으로 한 개 남아 있습니다. 의학 연구를 주제로 하여서 설계에서 분석까지 한 사이클을 돌려보는 좋은 기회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여러분.